그리고 올해 또 축하받을 일도 있어요. 인사받을 일도 있고, 이 사람이. 그러니까 이게 어머 그러면 뭐 올해 수가 사납되면서 뭐 축하도 받고 돈도 많고 그러면 이거 뭐가 잘못된 거잖아요 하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영상 보면 달이 좋다는 거야.
음.
집안에 경사대 꽃이 펴라. 이 사람 집안에 인사받을 일도 있고 되게 좋은 일도 있다라고 나오거든. 이 사람은 올해 그렇게 다 뭐 이렇게 썩 나쁜 게 안 보여요.
이분이 갖고 태어난 복은 뭐예요?
이 양반이 가진 인복도 있고, 그러니까 내 주변에 인복도 있고 재복도 있고 다 있어요. 그리고 머리가 되게 영악한 사람이야, 이 사람이.
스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도 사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남자분.
응? 오, 되게 똑똑하네.
똑똑해요?
되게 영악하네. 이 사람은 올해 수전이 그렇게 썩 좋은 수가 아니야. 악삼재에 걸렸는데 그나마 달이 좋아서 넘어가는 것 같아. 달이 정월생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악삼재에다가 사방이 다 막히고 최악의 길에 놓여 있거든, 올해.
음,
근데 이 사람은 달이 너무 좋았다, 태어난 달이.
음,
왜냐하면 이 띠의 정월생 같으면 머리도 영악하고 똑똑하고 이런 사람들은 사위도 보지 말고 며느리도 보지 말아야 돼. 그 정도로 머리가 영악하고 똑똑한 사람들이야. 근데 이 사람은 올해 수전은 사나, 이게 돈 많나 본데, 돈 많어. 그리고 올해 또 축하받을 일도 있어요. 인사받을 일도 있고, 이 사람이. 그러니까 이게 어머 그러면 뭐 올해 수가 사납되면서 뭐 축하도 받고 돈도 많고 그러면 이거 뭐가 잘못된 거잖아요 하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영상 보면 달이 좋다는 거야.
음,
50이 넘어서 생일 들은 달에 그 생일 들은 달에 복을 받는 거야, 지금.
음.
그래서 항상 애기씨당에서는 생일 들은 달을 주시 있게 봐라. 내가 수가 아무리 사나워도요, 해운하고 내가 생일 들은 달하고 해운하고만 맞으면은 나쁜 것도 피해가고.
어,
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생일이 몇 월에 올해가 나쁘고 좋다, 이게 자꾸 나오는 거야.
달도 중요하구나.
달이 제일 중요한 거야, 달이.
어,
왜냐면 내가 태어난 해운은요, 12간지에 또 들어오고 12간지에 또 들어오는 거야. 그러나 달은 그렇지가 않아.
음,
내가 태어난 달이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은 있는 거란 말이야. 돌아다니지를 않잖아, 달은.
네.
그러나 내가 태어날 때 내가 무슨 띠다. 띠는 돌아다니잖아.
음,
12년 만에 한 번. 그래서 달이 나는 애기시당에선 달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 그 사주의 상.
음,
근데 이분은 달이 너무 좋아.
어,
띠하고도 맞지만 달에 이게 더 이 양반 태어난 해운하고 달하고가 너무 맞아.
음,
그러기 때문에 남들은 다 악삼되고 나쁘다 나쁘다 해도 이 양반은 달이 좋기 때문에 올해 인사도 받아야 돼요. 집안에 경사도 있어야 돼요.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은 한 발은 들어가 있고 한 발은 나와 있다 하더라도 그게 풀리는 형국이야.
음,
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달이 정월이면은 이 백호살도 있고 주당살도 있고 많이 있단 말이야. 허나 이 양반들은 올해 을사년이기 때문에 달하고의 별 차이가 없는 거야.
음,
그래서 나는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올해 마음 먹고 뜻먹은 일도 이루어지고 자기가 집안에 경사대 꽃이 펴라.
음,
이 사람 집안에 인사받을 일도 있고 되게 좋은 일도 있다라고 나오거든.
어,
이 사람은 올해 그렇게 다 뭐 이렇게 썩 나쁜 게 안 보여요.
어. 이분이 갖고 태어난 복은 뭐예요?
이 양반이 가지고 인복도 있고 그러니까 내 주변에 인복도 있고 재복도 있고 다 있어요.
음,
그리고 머리가 되게 영악한 사람이야. 이 사람이.
어,
머리가 되게 영악하고, 근데 이게 남이 알까 모를까 하는 머리가 영악한 사람이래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초년에는 내가 구설이 있고 그래도 이 사람이 40이 넘어서부터는 내 월에 거 받아먹는 수준이란 말이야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리고 이 주변에 인떡이, 인복과 인덕이 틀리거든요. 이 인덕이 있는 사람은 누구 눈에 자꾸 띄어. 그게 인복과 인덕의 차이예요.
어, 네.
그 덕이지 뭐야. 인간 덕. 내 주변에.
인간덕?
그렇죠.
음,
인복은 내 주변에 있는 게 아니잖아.
음,
마누라를 찾았거나 부모를 자면 인복이 있어 저거 이렇게 나오지만, 인덕이라는 건 내 주변에서 나한테 뭐를 맡기고 주고 해봐. 그런 식으로다가 이 사람이 아 그럼 나 그 형님 덕 봤어. 그 누나 덕 봤어.
음,
그렇게 해서 이 사람은 인덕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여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영악하다, 똑똑하다 보니까, 근데 한 가지가 흠이 나는 모르겠어. 인덕은 있어도 상복은 없다 그러는데 이건 뭔 소리야.
어,
나 이 사람 내가 볼 때 바보 박스 생활하는 것 같아.
바보박스.
응, 바보 박스.
네.
응, 응.
이분은
아유,
<laughs> 신동엽 씨.
아, 이 사람이 정월생이에요?
그렇게 나오네요.
이게 만약에 있는 그대로 이 사람 되게 좋지, 이제는. 앞으로는. 이 삼재가 이런 데는 안 막혀. 안 맥혀. 왜?
그런 팔자도 있어요.
왜?
삼재가 안 먹혀.
달에. 왜냐면 정월 달이기 때문에. 이 달에, 그러니까 달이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내가 항상 피디님 할 때 뭐, 뱀띠들 같으면 다른 건 다 좋은데 9, 10월이 극이다, 뭐 어쩌다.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내가 태어난 해운은 12년 동안 돌아다녀. 나쁜 띠도 만나야 되고 이렇게 돌아다녀. 허나 달은 안 돌아다니잖아.
그쵸.
그러기 때문에 달을, 그 생일 들은 달이 굉장히 중요해.
이게 중요하구나.
내가 못 살고 잘 사는 것도 생일 들은 달에 인덕이 있겠나, 인복이 있겠나, 아니면 내가 제복을 얼마큼 갖고 나왔고, 또 생일들은 이 내가 내 생일 월달은 나한테 언제부터 내가 그걸 받아 먹을 수 있겠나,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
네네. 신동엽 씨는 잘 타고 태어나셨네요.
좋다.
<laughs>
내년에는 더 좋다.
네. 상복 없다는 거는 그 수상을 말씀하시는 거예요?
몰라, 나 뭐 그런가 봐. 나 모르겠어. 인덕이 있는데 상복은 없다. 나는 모르겠어.
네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네.